안 먹는 척하고 요렇게 잘 먹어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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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아니, 내가 갈게, 갈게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갈게. 갈게. 갈게, 먹어. 없다. 나가서 먹어. 내숭쟁이. 아니, 미안해. <laughs> 개 도살장에서 만삭의 몸으로 나와서 7마리를 놓고 다 죽고 한 마리만 살아남았던 코코입니다. 여러분, 입양자님 계실까요? 내숭쟁이입니다. 내숭쟁이. 자, 없다, 없다, 없다. 나와서 먹어. 옳지. 내숭, 내숭, 내숭. 개 도살장에서 만삭의 몸으로 살아나와서 7마리 나와서 6마리 다 떠나고 한 마리 겨우 살아남은 코코 모자입니다. 여러분, 눈여겨봐 주십시오.